네이버 오디오 클립 찬란한 광클에 잘 오셨어요.
찬란한 광클의 출구 없는 매력 쓰담 오빠 류지광.
출구를 봉쇄한 매력 화수분 쓰담 동생 김수찬입니다. 오늘의 쓰담 해드릴 사연은 뭐죠? 그 저희 큰 누나 같은 경우도, 저희 큰 누나면 저희 엄마, 엄마 같은 경우도 예전에 그 삼촌 차를 이제 면허를 딴다고 했대요. 근데 사고가 난 거야, 크게. 가로등을 한 네 개를 갖다 박았다 그래도 그 차 폐차시켰대요.
그 괜찮아요? 괜찮았어요?
그러니까 너무 당황한 나머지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계속 폭주한 거야. 카트라이더를 한 거지. 그 다음부터는 운전대 잡지를 못합니다. 이 옆자리도 못, 못 앉아요, 잘.
아니다. 그 안 다치셨어요 진짜? 그래도 진짜 다행이다.
어, 몸은 멀쩡해요. 차가 좋은 차였나 봐.
볼, 볼보였나 보네.
몸은 멀쩡해. 어, 다 찌그러졌대.
야, 진,
차는 완전 그냥 아작이 났대, 아작이. 그 이후로 운전 못해요.
야, 진짜 아작나지. 저는 개인적으로 무대 공포증이 있었어요.
네.
제가 사실은.
<gasps>
언제였냐면 큰어머니의 아드님이 결혼식이었는데 그때 김동률의 사랑한다는 말을 연습을 해가야 됐었는데 연습을 안 해간 거예요.
음. 네. 어.
그래서 사랑한다는 말 여기서 까먹은 거야.
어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이렇게 일 절을 다 끝냈어.
오.
와, 트라우마가 와 그때부터 진짜 무대 공포증이 가사를 그때부터 절대 안 까먹어요 저는.
음.
우리 수찬 씨는 운동 안 합니다.
네.
근데 본인이 절제하는 걸로 엄청 잘해요.
절제미.
예.
안 먹어요. 그러니까 저,
아 진짜 안 먹어. 이런 의지로 운동을 하면 얘 벌써 몸짱이 됐어.
저는 아마 그 미스터 코리아 나갔을 거예요.
어. 그렇죠. 났어. 나랑 같이 나갔지. 세계대회 같이 나갔지.
하지만 안타깝게도 미스터 코리아에서 우승을 한들 목에 금메달을 걸지 못합니다. 왜냐? 제가 목 디스크가 있거든요. 무거워, 무거워! 주변에서 저한테 야 수찬아 너 더 잘 돼야지 이런 멘트 하시는 분들 다 차단입니다.
음. 음.
저는. 수찬아 너 더 잘 돼야지. 아, 지금, 지금도 나 만족하는데 본인이 저한테 더 잘 돼야 된대.
어.
그럼 제가 혹시 제가 그분한테 여쭙죠. 다시 역으로.
음.
제가 빌보드 차트 일 위 하면 그 이후로는 뭐라고 얘기하실 건데요? 더 잘 돼야지. 뭐야, 우주로 나가야 돼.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야 뭐야. 그루트야 뭐야. 나 무슨 그루트 뭐 우주, 우주 스타 만들 일 있어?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
그냥 매 순간이 즐겁고 매 순간이 행복하다면 그거야말로 정말 값진 목표라고 생각해요.
아 맞아요. 맞아요.
고기를 못 드시잖아요. 돼지고기를.
그쵸. 돼지고기를 못 먹죠.
그거 먹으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?
피부에 올라와요. 몸에는 상관이 없는데 네, 피부에 이렇게 뾰루지처럼 올라와요.
돼지고기가?
그거 되게 스트레스입니다.
아쉽다.
네.
나중에 그 한돈 씨에프 못 찍겠다.
한우 찍으면 돼요.
한, 오! 횡성 쪽에 가서?
횡성 쪽으로 가서.
아, 좋다.
예. 이따가 안 그래도 한우 멘트 따라가면 됩니다.
오, 진짜?
예.
아, 그 멘트 한번 해줄 수 있어요?
아, 한우 류지광과 함께 thank you.
근데 거의 뭐 돌려막기식이네요. 카드 돌려막기식으로 항상 뭐 하면은 뭐 화장품 thank you, 물 thank you, 오디오 클립 thank you. 어.
남진 선생님
그렇죠. Thank you. 역시 남자는 힘이죠.
돌려막기.
돌려막기입니다.
네.
항상 모든 거 좋은 건 돌려 쓰는 거예요.
그럼요.
네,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받아보신 적이 있으세요? 지광형은?
없습니다.
아니에요?
제가 찬 적은 있죠.
찰 때 뭐라고 해요? 주로. 주로 어떻게 돌려막으시죠?
그냥 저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요. 어, 그때는 thank you로 안 되고 쏘리로 했었죠.
어, no thank you?
No thank you, no thank you, sorry, sorry, sorry.
Sorry. 헤어질 때도?
어, 어쩔 수 없죠. 헤어지는 거니까.
어,
제가 스무 살 때부터 육 년을 만난 친구였어요.
허, 오래 만났다.
음, 예, 예, 저도 거의 육 년씩 만나요.
해바라기 류지광.
그 다음에도 육 년 만났었고.
어, 육, 육 년씩이요?
예.
어, 뭐 올림픽인가요?
근데 <laughs> 올림픽은 사 년 아니야?
육, 육 년에 뭐 올림픽
오 년인가?
몰라. 그냥 때 되면 하는 거지 뭐.
어. 아, 사 년이야? 월드컵 사 년이지?
코로나 때문에 또 밀렸잖아, 올림픽.
어. 그래도, 그래도 월드컵 두 번은 봐야지, 만났는데. 음.
월드컵 두 번은 같이.
왜냐면은 그만큼 좋지 않으면 못 만나요, 저는 또. 어.
아, 월, 월드컵 보면서도 맥주 한 캔씩도 마시고.
아, 그럼요. 그리고 또 한 번 알고 좋으면은 오래 가는 편이에요, 저는. 그래서 음.
음, 저도 예전에 학창시절 때 좀 사귀고 했던 게 있는데, 저는 대체적으로 제가 먼저 헤어지자고 못했던 것 같아요.
음.
저도 은근히 이게 평상시에 일반인들 대할 때는, 일반 사람들 대할 때는 되게 조금 어떻게 보면 친, 츤데레 같이 막 하고 되게 막 저도 이게 말을 톡톡 쏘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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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솔직하니까.
음.
근데 어, 여자친구 앞에서는 진짜 그때 그 당시 완전 그 바보였어요.
지금은요?
바보도 사랑합니다.
근데 너 그럴 것 같아.
지금은, 지금은 제가 만나지 않기 때문에 요, 전 여, 이거 노래 시작하고 나서 연애를 거의 접었어요.
어. 어.
근데 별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, 그냥.
음.
음. 매 끼니 먹어도 질리지 않는 메뉴가 있다면요. <laughs>
매 끼니 먹는데 질리지 않는 거? 에이, 이거는 없어요.
네.
사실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매일 먹어봐 질려.
나는 회 안 질리던데.
에이, 매일. 너 아주 내가 회센터에 그냥 가둔다.
어? 괜찮으시겠어요?
일 년 동안.
아니, 돈 괜찮으세요?
형이 저 빌보드 올라가면 그렇게 해줄게.
아, 일 관두시기 전에?
어, 관두주기 전에. 아, 아 진짜로.
퇴직금도 나와요? 소속사에서?
너 내가 진짜 농담 아니라 회센터에 가둘게. 너 어떻게 되나 보자.
어, 진짜? 그럼 저도 제 스케줄이 있는데 그건 어떡하죠?
아, 그거 다 해줄게요.
어, 저는 근데 회 소주를 많이 먹으니까 저는 일단 그 좀 회는 좀 안 질리지 않나, 그나마.
예. 음, 그치.
또 뒤돌아보면 생각나고.
그, 그 소주, 그러니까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점에 한 잔 먹고 이걸 좋아하나요?
네. 그쵸?
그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.
그리고 또 회가 살이 안 쪄.
그치.
어, 회나 굴, 막 해산물이.
덜, 덜 찌지. 안 찌는 건 아니고.
맞아. 이것도 많이 먹으면 찌긴 찌는데.
찌는데 그래도 덜 찌지. 찬란한 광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 버튼, 하트 버튼 잊지 마세요.
내일도 boom up, listen up 할게요. 네이버 오디오 클립 찬란한 광클에서 만나요.
여러분, thank you.
이짜.